항구도시 부산답게 시장 어딜 가나 눈에 띄는 건 싱싱한 생선.
우리나라 사람은
그중에서도 요즘은 고등어가 제철이랍니다.
때가 고등어 갈치철이에요. 고등어는 여름 하지가 딱 지나면요, 맛이 들어요. 맛이 들면은 어, 동지가 되면은 또 맛이 빠져요.
특히 요즘은 국내산 고등어가 귀한 대접을 받다 보니 고등어를 선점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
걸치라요. 어,
사십 년 경력의 유복순 사장님. 물건에 자신이 있다 보니 꼼꼼히 따져보는 손님 앞에서도 여유가 넘칩니다.
다듬어 드릴게.
동네에 가면은 유통 과정을 많이 거치니까 좀 뭐랄까 조금 조금 물류비가 드니까 좀 비싸고 조금 시간도 지나고, 근데 여기는 경매에 들어온 거 배에서 들어온 걸 바로 들어오니까 그만큼 좀 싱싱하고 또 싸기도 싸고, 예, 또 그래요. 또 믿을만하고. <laughs>
유복순 사장님의 필살기는 소금간.
이렇게 와서 맨날
이 맛을 잊지 못해 또 찾아온답니다. 사십 년 전 이곳에서 행상을 시작한 정마련 사장님. 그동안 수많은 손님들을 만나왔죠. 엄마 손을 잡고 따라왔던 꼬마 손님이 이젠 어엿한 성인. 반가운 손님이 올 때면 손이 더 커진답니다.
스무 마리 줄라다 다섯 마리나 더 여놔서.
아니 할매가 이거 사면 좀 싸게 잘해주거든요. 고기도 좀 좋고 그래가지고 자주 와요.
물건이 좋으니 손님들 몰리는 건 당연한 일. 큼지막한 갈치가 발길을 잡습니다.
야, 싱싱하죠?
마음에 쏙 든 눈치인데요. 사장님도 신바람 납니다.
아침에 활기찬 아침 제일 좋은 시간입니다. 황금 같은 시간.
제가 젊을 때부터 했어. 해디 때부터. 한 사십 년, 요 자리 한 사십 년. 한 삼십, 한 삼 년 되겠네. 어, 오래돼?
지금 한 삼십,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손가락질 받고 몹쓸 소리도 들어가며 이 자리를 지켰습니다.
수고합니다. 아기를 데리고 다니면서 고생 많이 했잖아요. 애랑 이러다 보면은. 그런데 점심을 제대로 먹었을까? 못 먹겠지. 점심을 먹었겠어? 그럼 저놈은 이거 내려놓고 또 좀 팔다가 보면 못 팔게 하면 또 다른 데로 옮겨야 되고.
그 세월이 너무 힘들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좋아지지만 정말 그 세월은 너무 힘들었습니다.
세월이 흐르니 아픈 기억도 웃으며 말할 수 있는 옛 추억이 됐습니다.
억척스럽게 일군 어머니의 터전. 힘들었지만 가장 빛났던 그 시절을 이 바다는 알고 있겠지요.